<laughs> 불닭볶음면 잘함. 야, 디코 들어와. 디코 들어와.
여보세요.
네, 해보시죠.
하, 악녀님 저랑 불닭볶음면 클래스가 달라요, 아예.
아, 이거 해보시라고요. 뭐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들어봅시다.
악녀님 막 불닭볶음면 불닭볶음면 먹고 싶은데
야! 아니야! 야, 그거 아니야! 그거 장애인! 아, 예. <laughs> 아니,
뭐라고요? 지금 뭐라고 했습니까?
아니, 어떤 사람이 내가, 내가 그 불닭볶음면 하는 거 약간 탈진 걸린 할, 할머니 같아. <laughs> 탈진 걸린 할머니래, 나보고.
불닭볶음면 먹고 싶은데
<laughs>
이게 물론 악녀님이잖아 이거.
아, 그게 뭐 저예요! <laughs> 해보세요.
<laughs> 아, 그러니까 똑같, 똑같은데.
어디 해봐. 해봐. 님 해보세요.
아, 아니 차원이 다른데 악녀님이랑 하는 거 하는 거랑 저랑 하는 거랑.
얼마나. 그러니까 얼, <laughs> 어디 할머니 얼마나 잘하나 보자.
악녀, 악녀 한번 해보세요, 악녀.
아, 제가요? 예, 예.
네.
<clears throat> 예, 음을 맞춰야 돼. 예. <clears throat> 예, 예.
불닭볶음면.
<laughs> 아, 해보라며!
<laughs> 아, 아니, 아니, 방금, 아, 방금 악녀님인 게 아니구나. 제가 헷갈렸어요. 죄송합니다.
예, 예은이는 불닭볶음면 먹고 싶은데. 야, 네가 이 옆에서 그러니까 내가 못하겠잖아요.
아, 아, 저 말, 마이크 꺼놓을게요. 아.
예, 예은이는 불닭볶음면. 야, 님, 님, 님. 웃지 마! 빨리, 님 얼마나 잘하나 보자. 그래, 어디 해봐.
저는요, 아예 다른 차원입니다.
네. 아, 어디 해보세요, 그러니까.
저 악녀님이랑 붙으면 전 거의 에렌디라님이랑 붙어야 돼요.
와, 웃기시네. 웃기고 있네, 진짜.
<laughs> 저는 악녀님 거의 에렌디라님이랑 붙어야 해요.
에렌님, 야, 에렌님을. 아이, 오빠야, 에렌님을.
좀 약간 비스무리 할라나? 약간 그 수준이지. 에렌디, 에렌디라님이 약간 앞서겠다.
에렌.
약간 뭐 약간 정도? 약간 그 정도지.
아까 어디 보여봐. 어, 해봐, 해봐. 해봐.
아, 악녀님이랑 싸울 클래스가 아닌데.
아이, 그, 아니, 뭐 싸우는 게 아니고 그냥 그러면 한번 배우는 걸로 해봅시다. 어디.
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
아, 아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마이크 한번, 마이크 한번 꺼보시죠. 제가 좀 집, 집중 좀 해야 되니까요. 아, 아, 몸 좀 풀고. 아, 으쌰. 아, 알겠습니다. 불닭볶음면, 불닭볶음면 상상해. 머릿속에서 불닭볶음면 찬장을 여는 거야. 먹고 싶은데 혀가 너무 아파. 아, 그 감정을 이입해. 좋았어. 이, 이 다 했어. 좋았어. 응. 응.
응. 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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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닭볶음면 먹, 먹고 싶어요. <laughs> 너가 아야, 아야, 이거 <laughs> 못 먹겠어요.
아, 참.
<laughs>
안녕.
어, 근데 나보다 귀여운 거 인정한다. <laughs> 어,
인정, 인정.
나, 나보다 귀여운 거 인정한다. 나보다 귀여운 거 인정하는데 이, 이거 에랭님도 한번 시켜보고 싶다 진짜로.
아, 뭐 저랑 비슷해요. 뭐 그거죠.
아, 그건 아니지. <laughs> 그건 아니야. <laughs> 한 번만 더 들려주면 안 돼?
아,
아.
이, 이, 이. 혀, 혀가 아야, 아야, 이거.
와, 너무, 아, 근데 너무 신기한 게 여자 같아. 어머, 진짜 너무 귀여워.
못 먹겠어.
아, 근데 중간중 근데
불닭볶음면 오십만 개 축하드릴게요.
아.
중간중간 자괴감 좀 드시나 봐요.
<laughs> 아니, 최대한 저 자신을 버리고 싶은데, 저 최대한, 최대한 저 자신을 버리고 하고 싶은데, 자꾸 중간중간 생각이 나갖고,
이게 에렌디라님이 좀, 아, 에렌디라님이래. 조랭모님이 살짝 알려준 방법인데, 진짜 제가, 내가 세상에서 제일 귀엽다는 걸 인지하고 해야 된대요.
네. 그거를 최면을 걸어, 걸면 될 텐데,
오, 최면을 걸어야 된대요. 난 못하겠더라고.
자꾸 중간중간, 자꾸 중간중간 최면이 풀려요.
<laughs> 아, 아, 좋다.
힘들어.
와, 진짜 어떻게 나보다 귀엽냐? 말도 안 돼. 말도 안 돼, 진짜.
아, 자야겠다. 이제 저 악녀의 방송 보면서 영상 편집 다 했어요.
아, 진짜? 와,
네, 할 일 다 했다. 자야겠다.
좋은 영상감 만들어주고 가시네요. <laughs> 여, 영상감, 여, 네.
그렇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네.
안녕. 안녕.
빨리 가.
안녕.
아, 빨리 가!
안녕.
아, 빨리 가!
안녕히 무서워요. <laughs>
<laughs>